가톨릭 교회 교리서 이. 누가 이 성사를 받으며 누가 집전하는가? 병이 중한 경우에. 천오백십사. 병자 성사는 생명이 위급한 지경에 놓인 사람들만을 위한 성사가 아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이 성사를 받는 적절한 시기는 이미 신자가 질병이나 노쇠로 죽을 위험이 엿보이는 때로 여겨진다. 천오백십오. 병자 성사를 받은 병자가 건강을 회복했다가 다시 중병에 걸리게 되면 이 성사를 다시 받을 수 있다. 같은 병으로 앓다가 병이 더 중해지는 경우에도 이 성사를 다시 받을 수 있다. 중한 수술을 받기 전에 병자 성사를 받는 것은 합당한 일이다. 급격히 쇠약해지는 노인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교회의 원로들을 청하십시오. 천오백십육. 사제들만이 병자 성사를 거행한다. 신자들에게 이 성사의 선익에 대해 가르치는 것은 사목자들의 의무이다. 신자들은 이 성사를 받기 위해 사제를 청하도록 병자들을 격려해야 한다. 병자들은 그들의 목자와 온 교회 공동체의 도움을 받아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이 성사를 받도록 준비하여야 한다. 교회 공동체 전체는 병자들을 특별히 기도와 형제적인 사랑으로 감싸주어야 한다. 삼. 병자 성사는 어떻게 거행되는가? 천오백십칠. 다른 모든 성사와 마찬가지로 병자 성사도 가정에서 거행하든 병원이나 성당에서 거행하든 한 사람의 병자를 위해 거행하든 여러 병자들을 위해 거행하든 전례적이고 공동체적인 것이다. 이 성사는 주님의 파스카를 기념하는 미사 중에 거행하는 것이 매우 합당하다. 상황이 허락하면 고해 성사를 먼저 베풀고 병자 성사 뒤에 성사, 성체 성사를 줄 수도 있다. 그리스도의 파스카 성사로서 성체는 언제나 지상순례길의 마지막 성사, 영원한 생명으로 건너가기 위한 노자 성사가 되어야 한다. 천오백십팔. 말씀과 성사는 불가분의 전체를 이룬다. 참회 기도에 이은 말씀 전례로 성사거행이 시작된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도들의 증언은 병자와 공동체의 신앙을 일깨워 주님께 성령의 권능을 청하게 한다. 천오백십구. 성사의 거행에는 주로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포함된다. 교회의 원로들은 병자에게 손을 얹는다. 그리고 교회의 신앙 안에서 그들을 위해 기도한다. 이것이 이 성사의 고유한 성령 청원 기도이다. 이때 가능하면 주교가 축성한 기름을 발라준다. 이러한 전례적 행위들은 이 성사가 병자들에게 어떤 은총을 주는지를 가리킨다.
사. 병자성사의 효과. 천오백이십. 성령의 특별한 성, 선물. 병자성사의 근본적인 은총은 중병이나 노쇠 상태의 어려움들을 이겨내는 데에 필요한 위로와 평화와 용기의 은총이다. 이 은총은 하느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새롭게 하고 마귀의 유혹, 곧 죽음 앞에서 번뇌와 좌절에 빠지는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는 성령의 선물이다. 성령의 힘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이러한 도움은 병자들의 영혼을 치유하기 위한 것이지만 하느님께서 원하신다면 육체도 치유한다. 그뿐만 아니라 그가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받을 것이다. 천오백이십일. 그리스도의 수난에 결합됨. 이 성사의 은총으로 병자는 자신을 그리스도의 수난에 더욱 가까이 결합시키는 힘과 은혜를 받는다. 어떤 의미에서 병자는 구세주의 속량하시는 수난을 닮음으로써 열매를 맺도록 축성되는 것이다. 원죄의 결과인 고통의 새로운 의미가 부여된다. 곧 고통은 예수님의 구원 사업에 참여하는 일이 되는 것이다. 천오백이십이. 교회의 은총. 이 성사를 받은 병자들도 스스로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에 자유로이 결합하여 하느님 백성의 선익에 기여한다. 교회는 이 성사를 거행함으로써 성인들의 통공 안에서 병자들의 선익을 위해 전구한다. 또 병자도 나름대로 이 성사의 은총을 통해서 교회의 성화와 모든 이의 선익에 이바지한다. 교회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고통을 당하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신을 하느님 아버지께 봉헌하는 것이다. 천오백이십삼. 마지막 길의 준비. 병자 성사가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과 중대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모두를 위한 것이라면 이는 특히 생명이 떠나려는 순간에 처한 이들에게 베풀어져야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성사를 떠나는 이들의 성사라고도 불렀다. 병자 성사는 세례로 시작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동화하는 일치를 완성한다. 이 성사는 그리스도인의 일생 동안 이루어지는 거룩한 도유들을 완결짓는다. 세례 때의 도유는 우리 안에 새 생명을 새겨주었고 견진의 도유는 이 생명의 싸움을 위하여 우리를 굳건하게 해주었다. 병자성사의 마지막 도유는 하느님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있을, 있을 마지막 싸움에 대비하여 우리 지상생활의 마지막에 튼튼한 방패를 마련해준다. 오. 그리스도인의 마지막 성사인 노자 성체. 천오백이십사. 교회는 죽음을 앞둔 사람들에게 병자의 도유 외에도 노자로 성체를 준다. 아버지께로 건너갈 때 모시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특별한 의미와 중요성을 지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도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하신 주님의 말씀과 같이 이 성체는 영원한 생명의 씨앗이며 부활의 힘이다. 죽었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성사인 성체 성사가 여기에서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 세상에서 하느님 아버지께로 건너가는 성사가 된다. 천오백이십오. 따라서 세례성사와 견진성사, 성체성사가 그리스도교 입문성사라는 단일성을 가지듯이 고해성사와 병자성사, 그리고 노자로 모시는 성체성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종말에 이르렀을 때 천상 고향에 갈 준비를 갖추는 성사 또는 나그네 길을 마무리하기 위한 성사들이라고 할 수 있다. 간추림 천오백이십육. 여러분 가운데에 앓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의 원로들을 부르십시오. 원로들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십시오. 그러면 믿음의 기도가 그 아픈 사람을 구원하고 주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천오백이십칠. 병자 성사의 목적은 중병이나 노쇠에 따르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는 것이다. 천오백이십팔. 신자가 병이나 노쇠로 죽을 위험을 맞기 시작하면 병자 성사를 받을 적절한 때가 온 것이다. 천오백이십구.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은 중병, 중병이 들었을 때마다 병자 성사를 받을 수 있으며 이 성사를 받은 이후 병이 악화되었을 경우에도 받을 수 있다. 천오백삼십. 사제들만이 병자 성사를 베풀 수 있다. 그들은 이 성사를 위해 주교가 축성한 기름을 사용하며 필요한 경우에는 성사를 거행하는 사제가 축성해서 쓰기도 한다. 천오백삼십일. 이 성사 거행의 핵심은 병자의 이마와 양손 또는 몸의 다른 부위에 기름을 바르는 것이다. 주례 사제는 기름을 바르면서 이 성사의 특별한 은총을 청하는 전례 기도를 드린다. 천오백삼십이. 병자 성사가 이루어주는 특별한 은총은 다음과 같다. 병자가 자신과 온 교회의 선익을 위해 그리스도의 수난과 결합됨. 병이나 노쇠의 고통을 그리스도인답게 견디는 데 필요한 위안과 평화의 용기. 병자가 고해성사로 죄의 용서를 받지 못한 경우 죄의 용서. 영적인 구원에 적합한 경우 건강의 회복. 영원한 생명으로 건너가는 준비. 찬미 예수님.